자, 이제 문제편을 들어갈게요. 외심이다, 외심. 외심이면 이렇게 거라 그랬지. 맞아, 아니야? 이 길이, 이 길이 갖고 정리 한번 한다. 맞지? 요게 X면 요게 X, 요게 Y면 요게 Y. 맞지? 요게 Z면 Z, 요게 외심이라 그랬지. 자, 문제 보자. 뭐 오에이, 오비, 오씨 이거 같니? 왜 같아? 반지름이니까 같겠죠, 그죠? 맞아? 에이오디 찾아. 가. 에이오디가 요거지. 맞아? 또 뭐? 오비디, 오비디. 무슨 개소리야. 아, 오에이디, 오, 아, 미안, 미안. 오에이디가 요각이지, X 요거. 오비디, 요각이지. 같니, 틀리니? 같지? 요 같은 거야, 알겠니? 됐어요. 다음은 오비이, 오비이 요각. 맞지? 오씨이 요각. 같니? 같아요. 맞죠? 다음은 오씨에프, 오씨에프 요각. 맞지? 오에이에프 요각. 같니? 같아요. 오이씨, 오이씨 요 삼각형이랑, 맞지? 오에프씨, 오에프씨 요거랑 합동이니? 아니지. 얘랑은 얘랑 합동이지. 왜? 맞지? 얘랑 합동 아니니까 얘가 틀렸어요. 그래서 얘가 답이네. 오 번이 정답입니다. <clears throat> 됐어요? 자, 여기 문제를 봅시다. 자, 여기 봐. 이게 뭐라 그랬어요? 외심이죠? 맞지? 점 O가 이 삼각형의 외심이야. 이런 식으로. 저 원을 너무 못 그렸다. <laughs> 왜 이래 원을 못 그려? 이렇게 됐지? 돼, 안 돼? 어? 요걸 구하래. 요 각이 얼마야? 이게 우리가 이렇게 돼서, 자, 다시 한번 복습하자. 요렇게 나오고 요렇게 나왔지? 맞아? 이게 오십 도야. 그럼 얘가 몇 도야? 백 도지. 우리 어느 호에 대해서 한 거야? 요 호에 대해서 요거는 무슨 각? 원주각. 요거는 중심각이니까 두 배지. 돼? 근데 똑같은 그림을 하나 더 그릴게.
이렇게 됐다. 됐니? 이게 백 도면 이 각은 몇 도야? 이백육십 도지. 돼? 여기 봐. 이 호에 대해서 맞지? 중심하고 연결하면 이렇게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이게 몇 도인데? 이백육십 도야? 그러면 이렇게 연결하면 어떻게 돼? 요거는 요거의 반땡 백삼십 도 이렇게 된다는 거야. 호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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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질 수 있다고. 알겠니? 잘 안 돼? 어려워? 이건 살짝 어렵나? 조금 더 가보자. 얘가 지금 이렇게 돼서 이렇게 갔지? 맞아? 이게 몇 도인데? 백팔십 도 됐지? 그럼 얘는 몇 도야? 구십 도 이렇게 됐지? 돼, 안 돼? 어? 자, 조금 더 가보자. 여기 봐, 봐, 봐. 조금 더 가보자. 여기서 지금 여기 작아지다가 조금 더 커졌지? 조금 더 커졌어. 이런 식으로. 얘가 이렇게 돼서 이백 도가 됐어. 됐어, 안 됐어? 지금 여기에 대해서 얘도 여기에 대해서 이백 도가 됐지. 돼? 그럼 얘가 요렇게 왔어. 여기 이백 도니까 요건 몇 도야? 백 도 이렇게 된다는 소리 아니야. 자, 이해가 안 돼? 되지? 그러면 이게 지금 몇 도야, 이게?
이백육십.
이게 백 도니까 이게 이백육십 도지. 돼, 안 돼? 그럼 얘는 몇 도야? 백삼십 도 이렇게 되겠지. 됐어? 점점 점점 커지면 이것도 똑같아. 이 호에 대해서 이게 중심각이 이백육십 도지? 요건 원주각이니까 얘는 백삼십 도가 된다고. 그래서 답은 백삼십 도 이렇게 하는 거야. 알겠니? 근데 이거는 선생님 너무 어렵습니다. 이게 중삼 내용이거든. 어? 그러면 다르게 풀 수 있나요? 이렇게 되지? 이게 왜 접어내니까 요거 요거 같아 틀려. 요거 길이 같아 틀려.
네.
그럼 여기 이십 도야? 그럼 요건 몇 도가 돼야 돼?
팔십.
팔십 도. 요것도 팔십 도 요렇게 나와야 되겠지. 왜 백육십 도가 되지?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또 같아? 왜 같니?
반지름이야? 그러면 요거 두 개 합쳐서 몇 도가 돼야 돼? 백 도니까 요게 오십 도, 요게 오십 도 요렇게 되지? 그럼 팔십 도 더하기 오십 도가 얼마야? 백삼십 도 요렇게 되지. 어? 됐어? 원래는 뒤에 방법을 중학교 이 학년 때는 써야 돼. 근데 왜 선생님이 앞에 걸 했냐면 미리 조금 전 난 중삼 방법도 쓸 수 있다 이래가지고 어차피 배울 건데, 그치? 어렵지 않잖아. 그래서 한번 써보는 거야. 알겠니? 그래서 한번 답은 몇 도? 백삼십 도예요. 됐어? 크게 안 어렵지? 이게 뭐야? 어, 직각이다. 아까 직각삼각형의 특징이 뭐였지? 외접원은 이렇게 와서 중심 여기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요렇게 하면 요게 오 센티미터, 요게 외접원의 중심이라 그랬죠. 요건 하나 외워. 왜 요거 요 길이 요 길이 똑같았잖아. 돼, 안 돼? 됐어? 둘레는 어떻게 돼? 이게 뭐야? 지름 곱하기 파이지. 지름이 얼마야? 십 센티미터지. 돼, 안 돼? 그래서 둘레는 십 파이 이렇게 돼. 지름 곱하기 파이. 이해돼? 됐죠? 물론 뒤에 센티미터 붙여줘야 되겠죠? 다음은 지금 벌써 세 개 했어? 이제 네 개다. 외심이다, 외심. 이제 외심 지겹다. 외심 어떻게 그려? 이렇게 그리지. 돼, 안 돼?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같아? 요게 이십 도, 맞지? 요게 삼십 도. 맞지? 요게 X, 요게 X지. 그래서 요 꼭지점에 하나씩 더하면 얼마야? 요거 더하기 요거 얼마야? 오십 도야? 맞지? 그럼 요게 얼-, 야, 몇 도가 나와야 돼? 사십 도, 사십 도. 요렇게 돼? 그럼 요건 몇 도야? 백 도. 이렇게 되지. 돼? 선생님, 저는 이렇게 풀기 싫어요. 여기서 바로 풀 수 있어요. 이게 이십 도면 요거 이십 도야? 요 각의 두 배가 요거지. 몇 도? 백 도. 이렇게도 풀 수 있어. 알겠지? 두 가지 방법을 항상 자동차를 고치는데 드라이버 하나만 있으면 고치기가 쉽겠냐? 벤치도 같이 있으면 고치기가 쉽겠냐?
어, 여러 개가 공구가 많으면 많을수록, 뭐 자동차는 좀 그렇다. 자전거 좀 하자, 그치? 어? 여러 가지 도구가 많으면 고치기가 훨씬 더 쉬워요. 자, 이게 뭐니? 외심이야, 내심이야?
이십,
외심이면 일단 이렇게 하나 그어놓고 이렇게 그으면 이거 이거 같잖아. 맞아, 아니야? 지금 요 각이 X면 요게 Y, Y 맞지? 요게 Z, Z, 요게 X 이렇게 되지? X, Y, Z 더하면 몇 도가 나와야 돼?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구십 도가 나와야 되지.
구십,
반땡이니까. 요건 몇 도야? Y 더하기 Z가 몇 도야?
육십,
육십이 도지. 그럼 X는 몇 도가 나와야 돼? 이십팔 도가 나오면 되겠네. 근데 얘 이십팔 도가 정답입니다. 알겠어요? 오 번. <clears throat> 자, 몇 개 안 남았다, 이제. 이제 몇 개 남았어? 여덟 개밖에 안 남았다. 기본을 자세히 해놓으니까 되게 쉽, 이제 내심이다, 내심. 뭐라고? 내심이지? 내심은 좀 다르다. <clears throat> 여기다 갖고. 맞아? 이게 엑스엑스, 이게 와이와이, 맞지? 이게 제트제트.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같지? 왜? 반지름. 맞아? 또, 또 같은 거는 얘랑 얘랑 같아. 알겠니? 돼? 얘랑 얘랑 같고, 어, 두 개. 여기서는 얘랑 얘랑 같더라. 됐니? 이렇게 하나 해놓고 해. 그럼 전혀 안 헷갈려. 에이디는 뭐야? 요거지? 에이에프. 맞는 말이다, 그지? 돼, 안 돼? 에이아이는? 에이아이가 이 길이지? 씨아이. 개소리지, 그지? 무슨 소리야? 안 같아? 얘랑 얘랑 안 같지? 외심이면 같지, 그지? 여기서는 문제를 어떻게 내냐면 좀 얍삽하게 외심 내용을 하나 싹 넣어서, 그지? 어? 틀리게 유도하게끔 낸단 말이야. 속어 넘으면 안 되지. 멍청하지. 비아이가 뭐야? 비아이가 요각이지. 요각은 요 얘랑 같아. 왜냐면 요게 합동이니까. 맞지? 씨아이. 어? 씨아이. 얘, 얘는 틀렸지? 그 다음 아이에이에프. 아이에이에프 Z지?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이에이에프. 어, Z지. 요거가, 요거지? 아이씨에프. 아이씨에프. 틀렸지? Z고 이거 Y인데. 그 다음 아이비디 찾아. 아이비디 요거랑, 맞지?
아이비이 요거랑 합동이니? 요 합동이지. 요거 맞는 말이지. 됐어? 그래서 일 번, 오 번이 정답입니다. 됐어요? 자, 이게 파, 어? 이게 내심이야, 외심이야? 내심이야?
응, 응,
돼? 내심이면 어떻게 되지? 요렇게 끝니? 요 각은 얼마야? 내심일 때 구십 도 더하기 맞지? 요 위에 반땡 얼마?
사십,
사십 도 요렇게 돼? 그럼 얘는 얼마야?
백삼십,
내심이면 요게 X지. 요거는 몇 도야?
원,
이십칠 도 요렇게 되는 거 아니야?
응, 네,
잘 안 돼? 맞잖아. 따라왔어?
응,
내심이니까 임마 요각 요각 같고 요각 요각 같잖아.
응,
그럼 요거 세 개 더했다. X 더하기 백삼십 도 더하기 이십칠 도. 얘가 몇 도가 나와야 돼?
팔십,
백팔십 도가 나와야 되지. 요거는 뭐야?
오십칠,
백오십칠 도 요렇게 돼? 그러면 삼.
이,
이십삼이야?
응,
그래서 이십삼 도가 정답이야. 됐어?
응,
지금 육 번 했냐? 아, 칠 번 했냐?
응,
맞지? 이거 이십삼 도. 아휴. 이게 무슨 심이야?
네,
내심. 요게 몇 도? X. 맞지? 돼, 안 돼?
응,
어? 요각은 구십 도 더하기 얼마? 요거의 반땡이지.
응,
그게 X라는 거 알아 몰라? 얘가 백십 도, X 얼마야?
이, 응,
이십 도 이거잖아. 참, 뭐야? 그지? 자, 네 문제밖에 안 남았다. 힘냅시다. 자, 여기 봅시다. 얘는 내심이야, 외심이야?
네 시,
왜 안에 있는 접하는 원이 내심이지?
응,
에이비씨의 넓이가 얼마라고? 이 넓이가 얼마라고?
사십팔,
전체 넓이가, 이 넓이가 사십팔이래. 맞지? 그럼 우리 어떻게 구할래? 요렇게 어떻게 나눠야 돼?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나누지.
응,
돼, 안 돼? 돼, 안 돼? 요렇게 하니까 직각으로 만났어? 요 길이가 R 요렇게 하자. 요렇게 했다. 요 길이가 R 요렇게 되지? 요렇게 수직으로 내리니까 요 길이가 R 이렇게 나오지, 그지? 자, 요거 넓이가 어떻게 돼? 이분의 일 곱하기 맞지? R 곱하기 C 맞잖아. 밑변 곱하기 높이 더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R 곱하기 십육 이렇게 되지? 다음 요거 넓이잖아. 요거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R 곱하기 십 이렇게 되지. 이거 그럼 전체 넓이지. 얘가 얼마? 사십팔 이렇게 되네. 양변에 이를 곱하면 요게 다 없어지지. 이를 이 전체다가 다 곱하라고 이런 식으로. 맞지? 그럼 이가 요렇게 다 없어지지. 요거는 십 알. 어, 너무 같다. <laughs> 얘는 몇 알? 십육 알. 얘는 몇 알?
십,
삼십육 알. 맞지? 삼십육 알은 얼마? 사십팔 곱하기 이 이렇게 되지. 자, 일단 삼으로 나눠보자. 요 삼으로 나누면 얼마야? 십이 이렇게 돼? 얘는 삼으로 나누면 얼마야?
십육,
삼, 일은 삼.
아, 이십사, 십육,
어? 삼, 육이 십팔 이렇게 되잖아. 다음은 이로 나눠. 이로 나누니까 얘는 얼마? 얘는 이렇게 되지. 다음은 또 얼마 나눠? 이로 나누니까 삼. 이로 나누면 얼마? 팔이야? R은 얼마? 삼 알은 팔 이렇게 되지. R은 이렇게 되잖아.
삼,
근데 반지름이 왜 이렇게 더럽지? 아씨, 좀 딱 떨어지게 내주지, 그지? 됐니? 자, 또 봅시다. 자, 네 문제밖에 안 남았어요. 자, 힘냅시다. 자, 이거 보자. 문제에서 뭘 구하래? 요 길이 구하래, 요 길이. 요게 X야? 맞잖아. 요렇게 X. 그럼 요 길이도 X인 거 알겠네, 모르겠네? 네? 요 길이는 십 마이너스 X 요렇게 돼야 되겠지. 왜냐면 요거 두 개 더해서 십이 나와야 되니까. 요, 요 길이는 얼마야? 오 마이너스 X야? 그럼 요 길이는 얼마니? 오 마이너스 X 요렇게 돼야 되겠네. 잘 안 돼? 지금 요거 요거 같고 요거 요거 같고 이거 이거 같잖아. 돼? 이 길이는 얼마야?
계산하기 힘들어? 아니, 근데 요 길이는 십 마이너스 x야. 안 돼? 요 길이 요 길이 같잖아. 안 돼?
네.
그럼 요 두 개 더하면 몇 센치가 나와야 돼?
십,
요 칠 센티미터가 나와야 되잖아. 여기서 여기까지는 칠 센티미터니까. 그래서 오 마이너스 x 맞지? 더하기 십 마이너스 x는 칠 센티미터 이렇게 돼? 요거 마이너스 이 엑스 넘기면 이 엑스 이렇게 될 거고, 그치? 요거는 십오에서 칠 빼면 얼마야?
팔,
팔. 그래서 x는 몇 센치?
사,
사. 요런 문제는 다 요렇게 풉니다. 알겠니? 이게 내심에서 요런 문제도 잘 나옵니다. 지금 오늘 하는 내용이 진짜 시험에 많이 나오는 부분이에요. 오늘 하는 내용만 알면 시, 진짜 편해. 자, 요 문제는 좀 색다른 것 같다. 맞지? 자, 문제를 가보자. 내심이지, 내심. 응? 내심이 지금 이렇게 왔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다. 그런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요? 에이비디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라 그랬죠. 응? 자, 요 문제, 자, 다시 한번 봅니다. 자, 우리가 얘가 평행선을 그었지.
음,
이걸 좀 확대를 한번 해보자. 자, 다시. 요 문제는 살짝 특이한 경우라서 이게 내접원이에요. 내접원을 이렇게 그었다. 맞지? 이 평행선을 그으면 요렇게 연결해봐. 요각 요각 원래 같아 틀려? 내심이니까 같지. 그럼 요거는 얘랑 얘랑은 무슨 각이야? 평행하니까 엇각이지. 그러면 지금 요 길이, 요 길이 잘 봐. 요 길이, 요 길이가 같아요? 왜? 미, 두 밑각이 같으니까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요 길이, 요 길이 같잖아. 돼? 또 여기도 한번 보자. 어떻게 하냐. 요렇게 그었다. 맞아? 요각, 요각이 같아요? 왜 같아요? 내심이니까 같지. 돼, 안 돼? 그러면 요, 얘랑 얘랑 평행하니까 얘랑 얘도 엇각이지. 맞아? 같지. 근데 두 밑각이 같으면 뭐야? 이등변 삼각형이지.
요 길이랑 요 길이랑도 같아요. 요렇게. 됐니? 돼, 안 돼? 그럼 여기 봐. 요 삼각형 둘레는 여기서 요까지는, 맞아? 지금 요까지 왔다가 요렇게 가는 길이랑 요까지 왔다가 요렇게 오는 길이랑 같을까 다를까? 왜 요 길이 요 길이 같으니까 같겠지. 어? 그래서 여기에서 요 삼각형에서 에이디이에서 여기서 요까지는 얼마? 십이 센티미터라고. 왜? 요 길이랑 이 길이랑 같기 때문에. 요것도 마찬가지지. 여기에서 요까지 길이는 요 길이 요 길이는 요 길이 요 길이 같지. 그러니까 이 길이랑 같다고. 그래서 십오란 말이야. 이해가 안 돼? 돼? 네, 요걸 그냥 요 십이 센티미터를 요거 해서 철사라고 생각하고 요 구부리면 여기서 요까지 오겠지. 요까지 십이 센티미터. 요것도 철사라고 생각하고 요 녀석을 여기 구부려서 여기 딱 오니까 요까지는 십오 센티미터. 그래서 전체 둘레의 길이는 십이 더하기 십오 센티미터. 요게 그래서 이십칠 센티미터가 답이 알겠니? 됐어? 응? 그지? 자, 봅시다. 여기서 지금 자, 백팔십구 번 O가 뭐야? O가 요게 외심이다. 알겠니? 돼? I는 뭐야? 내심이지. 근데 우리가 외심에서 요게 몇 도가 돼 있어? 백 도가 돼 있어? 그럼 요 각은 몇 도야? 오십 도가 되겠지. 이해돼? 그럼 요건 내심에서 각은 어떻게 돼? 구십 더하기 어떻게 한다 그랬지? 요 녀석의 절반 이십오 도 요렇게 한다 그랬지. 답이 얼마야? 백십오 도. 그래서 각은 백십오 도가 정답입니다. 알겠어요? 자, 이제 마지막 문제를 향해 달려갑시다. 자, 내접원의 반지름, 외접원의 반지름 이렇게 했죠? 응? 자, 직각이 나왔다. 직각이 나오면 뭐 어찌 요 반땡. 맞아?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다 같다 그랬지. 요 길이가 얼마야?
점,
이분의 오지? 중학교에서는 소수는 웬만하면 잘 안 써. 다 분수로 답을 내. 알겠니? 그래서 외접원의 반지름은 얼마야? 요게 이분의 오지. 돼? 됐지? 내접원의 반지름을 한번 구해봅시다. 요렇게 됐다. 원래 오리지널 풀이는 어떻게 할까? 전체 넓이가 얼마야?
전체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어떻게 됐지? 삼 곱하기 사 이렇게 되지? 맞지? 그럼 우리는 요렇게 하는 거야. 요렇게 요렇게 삼각형을 몇 개 나눠? 세 개 나눠? 그럼 요렇게 했다. 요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지? 내접원의 반지름이 B라 그랬죠. 요거 B. 요거 넓이는 얼마야? 이분의 일 곱하기 맞지? 밑변 삼 곱하기 B 이렇게 되지? 얘는 요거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오 곱하기 B 맞아? 다음은 이분의 일 곱하기 얼마? 사 곱하기 B 이렇게 돼? 양변에 이를 곱하면 이거 다 없어져 버리지. 돼? 그럼 요건 몇 B야? 삼 비, 오 비 이렇게 되니까 십이 비 이렇게 되지? 십이 비면 얼마? 이렇게 되지. <clears throat> B는 얼마? 그래서 A는 이분의 오 빼기 일, 얘가 얼마야? 이분의 삼이 정답이 되겠지? 어? 그럼 아무튼 이렇게 되는데 여기에서 다시 한번 보자고. 응? 이렇게 외접원이면 B를 구하는 요 방법이 원래 일반적인 거야. 근데 요렇게 하니까 직각이지. 요렇게. 요게 B고 요게 B고 요거 접선은 직각으로 만난다 그랬잖아. 그럼 요 길이가 얼마야 지금? B지. 얘 길이는 얼마야? 삼 마이너스 B야? 요 길이는 얼마야? 삼 마이너스 B 요렇게 되겠지. 얘가 B라고. 얘는 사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겠네. 왜 이거 다 사야 돼야 되니까. 요게 얼마야? 사 마이너스 B지. 그럼 요거 두 개 더한 게 얼마가 나와야 돼? 오가 나와야 되겠지. 두 개 더해. 칠 마이너스 이 비는 얼마? 오 이렇게 돼? 오를 일로 넘기자. 이는 얼마? 이 글자가 잘 안 보여? B는 일 요렇게도 구할 수 있습니다. 알겠지? 두 가지 방법을 다 알아야 돼. 도구가 많아야지 잘 풀 수 있다 그랬죠? 그죠? 자, 수고하셨습니다.